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꾸 폭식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분들이 이제 많으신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유난히 좀 특히 고칼로리, 달거나 맵고 짠 음식이 많이 땡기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요. 먼저 급격한 스트레스나 긴장 상황에서는 오히려 입맛이 뚝 떨어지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보통은 입맛이 떨어지는 쪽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스트레스가 만성적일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만성 스트레스에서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에서 직접적으로 식욕을 자극하는 뉴로펩타이드 Y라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면서 배고프지 않은데도 계속 먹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이제 폭식을 하고 싶은 충동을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만성으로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로토닌 농도가 낮게 유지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세로토닌은 기분과 감정, 수면 모두에 직접적으로 깊게 관여하는 호르몬입니다. 세로토닌은 뇌에서 식욕 억제 뉴런은 활성시키고 식욕을 증가시키는 뉴런은 조금 억제해주면서 식욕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때문에 세로토닌 농도 자체가 좀 낮으신 분들은 평소에도 조금 과식을 하거나 식욕이 억제되지 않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스트레스성 폭식이 한 번에 그치지 않고 자꾸 반복이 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코르티솔이 분비될 때 찾게 되는 음식들은 우리가 흔히 위안 음식이라고 부르는 컴포트 푸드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고칼로리, 달거나 기름지거나 맵고 짠 것들 위주로 찾게 됩니다. 이때 컴포트 푸드가 섭취가 되게 되면 뇌에서는 기대했던 것에 대한 보상을 얻었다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때 나오는 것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이 작용하는 보상회로는 다른 이름으로 중독회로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후에 폭식으로 보상을 얻고 순간적으로 엔돌핀이나 도파민이 분비되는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 이런 폭식이나 이런 것들이 음식 중독처럼 반복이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성 폭식을 할 때 더 그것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는 알코올이 있겠는데요. 이제 일 마치고 힘들어서 술 한 잔에다 야식을 즐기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알코올은 뇌 식욕 억제 기능 자체를 조금 약화시키기 때문에 술을 먹으면 그냥 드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음식을 드시게 되고, 또한 알코올을 특히 좀 많이 드신 뒤에는 식욕에 대한 조절작용이 당장 그때뿐만 아니라 하루 혹은 이틀까지도 조금씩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중인 분들은 음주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자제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고칼로리 음식을 먹고 나면 우리가 요새 많이 얘기하는 인슐린 스파이크라는 게 일어나게 됩니다. 혈당이 급격히 치솟으면서 인슐린도 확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면 혈당이 이렇게 널뛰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혈당이 다시 내려가는 구간에서 식욕이 확 자극이 되기 때문에 또 평소보다 많은 양을 먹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먹은 것이 살로도 잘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식욕의 악순환도 있지만 그렇게 먹은 음식들이 살로도 더 잘 가는 악순환의 고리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와 폭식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현실적으로 실천 가능한 쉬운 것들로는 첫 번째, 세로토닌 농도 조절을 위해서 잠 잘 자기, 그리고 하루 한 번은 햇볕을 쬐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세로토닌의 사이클이나 농도를 조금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집에 습관적으로 냉장고 열어보고 배달 어플을 키는 게 아니라 주의를 돌릴 만한 다른 활동을 해보는 겁니다. 가볍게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취미를 즐긴다든지 밖에 나가 사람을 만난다든지 뭘 배운다든지 다양한 걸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를 돌린다고 이렇게 TV 시청이라거나 영상 시청을 하게 되면 주전부리를 많이 동반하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또 습관적으로 뭔가 먹을 것을 찾게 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았는데도 이런 스트레스성 폭식이 반복이 되고 내 통제를 벗어난다는 느낌이 들면 너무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이게 식욕이라는 게 단순히 의지의 문제라고만 생각을 하셔서 그냥 내 의지가 약한 탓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부끄러워서 문제가 어느 정도 있는데도 병원을 찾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내 통제를 벗어났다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의외로 병원을 방문했을 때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30분 정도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적어도 한 10분 이상 이렇게 쬐어주면 너무 좋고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가 우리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각성에 관련된 물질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런 주기가 있고 이제 낮에 많이 나오고 저녁에 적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햇빛처럼 이렇게 일주기 리듬, 하루의 리듬을 결정하는 것들을 정확한 타이밍에 넣어줘야 코르티솔 농도도 조절이 되고 세로토닌 농도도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바깥 산책을 이렇게 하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만약에 정말 여의치 않으면 창문이라도 활짝 열고 햇빛을 조금 충분히 보는 시간을 아침에 한 번씩 가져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와 폭식의 연결고리 어떻게 끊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다이어트에 대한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